코로나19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부처님의 자비를 우리의 마음과 세상에 꽃피워 희망과 치유의 등을 밝히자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전국의 지역 봉축위원회와 해외 사찰도 온라인으로 연결하여 연등회 유네스코 등재 기념식을 함께 축하할 예정입니다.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불, 법, 승!
seoul 광장을 밝히는 점등의 의미가 널리 퍼져나가 삶의 여유를 되찾는 계기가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사회가 안정되고 행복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모니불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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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일체무유 여부울자.